안녕하세요. 요즘 정치적으로도 상당히 혼란스러운 것 같습니다. 지금 여야 상당히 이제 많이 갈등을 하고 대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국민들도 이제 좌우로 나뉘어져서 이제 서로 갈등이 있는 상황이고, 의료 의사들하고도 정부하고도 이제 많이 의견이 이제 상반되게 갈려서 갈등 상황인 것 같고, 그렇네요. 주식은 항상 이제 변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오르락 내리락 하고, 주식 상황이 그렇게 이제 늘 날씨라든지 일기처럼 이렇게 변동성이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거기에 그렇게 이제 영향을 받지 않고 정말 어리석을 정도로 우직하게 돈이 생겼을 때 좋은 주식이 이제 하락 구간에 있을 때 계속해서 이제 매수하는 식으로 장기 투자를 해 나가면은 돈의 파이가 키워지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경제적 자유로 가는 상황이 되겠죠. 좋은 주식을 꾸준하게 사서 시간에 투자를 했을 때 시간이 지나면 수익 실현이 어느 정도 되면은 10%든지 20%든지 원하는 수익 지점에 도달했을 때 그것을 이제 매도하는 방식으로 수익을 실현시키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 또 국내 주식으로는 대기업, 많은 이제 개미 투자자분들이 이제 사는 주식이고, 그리고 이제 기업의 어떤 상황도 잘 돌아가고 있고, 또 골치에 큰 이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신뢰도도 있고 삼성전자 주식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SK 하이닉스도 괜찮을 거라는 판단이 있어서 저는 이제 사고 있고요. 저는 ISA 계좌를 개설하고 중개형 IS 계좌 이제 세제 혜택이 있기 때문에 아니 일반 계좌도 있고 주식 계좌 일반 계좌도 있고 해서 미국 주식도 사고 국내 주식도 삼성전자, SK 하이닉스라든지 네이버 그런 것도 이제 사는 편이고요. 네이버 같은 경우도 이제 시간에 의해서 어떻게 성장하는가 이렇게 보면서 수익이 어느 정도 이제 실현이 된다 싶으면은 적정선에서 이제 수익 실현을 하면 되는 거니까. 이제 국내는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이제 투자자들이 많이 떠나는 상황이고, 지금 미국 주식 쪽에 이제 사람들이 이제 투자 자금을 많이 옮기는 상황이고, 미국 ETF가 이제 사람들한테 많은 이제 각광을 받고, 이 미국 ETF뿐 아니라 미국 개별 주식도 이제 관심이 있어서 많은 이제 서학개미들이 이제 그쪽에 이제 투자를 하는 상황이고, 미국 ETF 시장도 꾸준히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식을 매수하는 상황이죠. 엔비디아 개별 주식 중에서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사고 있고, 또 이제 많은 매출이라든지 점점 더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시가총액도 점점 올라가고, 그래서 이제 미래가 기대된다는 이제 판단하에 서학개미라고 하죠. 미국 투자자들, 개인 투자자들이 사고 있고, 애플 여전히 이제 기대주고, 마이크로소프트라든지 그런 주식, TQQQ도 레버리지지만 3배의 레버리지지만 이제 사람들이 일정 부분 이제 투자를 해서 큰 수익성을 기대하고, 위험성이 있지만 큰 수익성을 기대하고 사는 경향이 있죠. 자산의 일부를 가지고 베팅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미국 시장 지수를 따라가는 거, 그러니까 S&P 500이라는 나스닥 100, 이거는 이제 안정형 투자로, 장기 투자로 봤을 때 손실을 키우지 않고 수익을 이제 실현할 수 있는 어떤 가장 안정적인 투자 방식이기 때문에 S&P 500이라든지 나스닥 100은 이제 사람들이 기본으로 가져가는 것 같고, 그리고 또 그 외적인 이제 미국의 개별 주식을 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배당주 같은 거 이런 거 잘 살펴보고, 배당을 통해서 이제 주식을 사서 이제 복리 효과를 또 노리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술주 중심의 이제 ETF도 사는 것 같습니다. 기술은 이제 앞으로 이제 4차 산업을 기반으로 하는 기술주가 발전 가능성이 있다는 이제 사람들의 판단하에 그런 어떤 우량주 위주로 이제 ETF를 사는 것 같고, 시장 지수를 따라가는 것보다 이제 기술주 기반의 어떤 주식을 사는 경우도 있고, 빅테크주라든지 그런 걸 이제 사서 연세가 있거나 나이가 있는 사람들은 이제 노후자금이라든지 해서 개인연금 플러스 국민연금 그리고 이제 주식을 통한 장기 투자 이렇게 <coughs> 세 가지를 잘 이제 해서 노후자금으로 이제 가져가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수익성이 이제 주식이 올랐을 때 수익을 실현할 수 있는 그런 퍼센테이지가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원금은 그대로 이제 보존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이제 수익을 가지고 노후 자금으로 이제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술주 중심의 이제 그런데 관심 있는 거고 ETF, 빅테크주라든지 그런데 이제 관심 있고 개별 종목, 그런 어떤 단순한 행위를 반복하는 거, 거기에서 이제 주식이 변동성을 이기고 어느 정도 이제 우상향했을 때 거기서 수익을 실현하면 되니까 이제 그렇게 주식을 안정적으로 잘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주식은 그렇게 복잡한 구조가 아니죠. 요즘에는 쉽게 주식 계좌를 개설할 수도 있고, 또 이제 현금 흐름이 있을 때 그걸 이제 주식으로 매도를 해서 이제 주식을 이제 보유하는 경우가 있고, 이제 주식에 좋은 주식을 꾸준하게 이제 많이 보유하는 것이 결국에는 이제 단순하고 좀 뭔가 쉬운 구조 같지만 경제적 자유로 갈 수 있는 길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래서 복잡하게 여러 종목을 가지고 가는 것보다 단순하지만 시가총액을 잘 보고, 그리고 이제 그 회사의 이윤이 어떻게 발생하는가, 그리고 이제 발전과 성장 가능성이 있는가, 사람들에 대한 어떤 호감, 또 그런 것도 이제 기업의 발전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그리고 소비자들이 잘 찾는 것에 기반을 두는가, 그리고 어떤 기술을 점점 발전을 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보고 발전 지향적인 것에 이제 투자를 하면 되겠죠. 시가총액이 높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이제 성장을 했다는 거기 때문에 그런 주식은 안정적인 어떤 수익을 실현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되어지고, 한국 사람들이 좀 많이 사는 주식 중에 하나가 애플이라든지 엔비디아라든지 테슬라 이제 그런 종류를 이제 많이 샀고, 그런 주식에 대한 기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단순한 작업들, 그리고 현금이 생길 때마다 적립식으로 매수하는 거, 그런 것이 이제 경제적 자유가 되는 거고, 한 달에 뭐 50만 원이든지 20만 원이든지 일정 금액을 계속 이제 좋은 주식 종목에 매수를 해나가는 것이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주식 수가 증가함에 따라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이 늘어나는 구조, 그것이 이제 가장 빠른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이라고 생각이 들고, <coughs> 그런 것들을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주식을 살 때, 그런 방향성이 잡힐 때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